형제를 판단하거나 형제를 무시하려는 성향에 대해 주어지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고린도후서 5장 11절. 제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보심 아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제가 하는 모든 일을 다 직고해야 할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속아 넘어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는 모든 게으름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자기 만족, 모든 판단, 심판, 그릇된 모든 것, 교회를 통해 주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막은 모든 일들, 이 모든 것이 다 밝혀집니다. 저도 여러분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심판하는 것은 설교자의 임무가 아닙니다. 우린 서로 심판하면 안 됩니다. 오직 내 임무는 내가 심판받을 것이요 진리를 밝히 강론하는 내 신실함을 지키는 것이라고 저는 소임을 따라 말할 뿐입니다. 만일 인기를 위해서 어떤 것을 뒤로 감추거나 여러분에게서 좋은 평판이나 박수갈채를 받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한다 해도 저는 이것을 주님께 직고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를 판단하는 심판장이 아닙니다. 각 사람은 하나님께, 주님께 자신의 일을 직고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본질적이지 않은 주변의 문제들 전체를 접근하는 정신에 관해 사도 바울이 주는 최종적인 말이 이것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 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로마서 14장 10절 이하 12절 말씀. 제9장 재판장이 아니라 형제임. 마틴 로이드존스 목사님이 전합니다. 10절 이하 12절까지의 내용은 6절 이하 9절까지의 내용으로부터 나온 결론이자 추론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9절들 속에서 자기의 위대한 논증을 한 단계 더 끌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사도를 주목하며 그가 무엇을 하는지 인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 논증을 한 단계 한 단계 진전시켜 나가는 방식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9절에서 우리는 그의 위대한 가르침을 공부한 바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자, 이제 그는 이런 질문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 말해온 모든 것에 비추어 볼 때 어째서 그대는 자기 형제를 판단하는가? 아니면 어째서 그대는 자기 형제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는가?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자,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바를 살펴봅시다. 사도 바울은 그의 논증에서 두 가지 주요 논점을 다루고 있음을 여러분은 알아차릴 것입니다. 첫 번째 요점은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형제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형제를 판단하느냐? 사도는 이 14장 이전에서는 이 용어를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이 점은 매우 보편적 차원에서 교회 지체들인 우리가 서로에 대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사도 바울은 부수적으로 우리가 형제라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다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로부터 연유되어 나온 추론입니다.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리스도께서는 생명과 사망을 주관하는 주가 되실 뿐 아니라 당신의 백성들을 주관하는 주님도 되십니다. 이 점은 주님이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결과로 말미암아 된 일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셨으니 우리는 모두 다 함께 형제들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것을 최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물이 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는 일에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주님과 우리 자신 사이의 관계에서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한 성품과 한 타입을 가졌다는 점에서. 괄호 닫고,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자녀라. 히브리서 2장 10절 이하 13절 말씀. 하나님께서 성자에게 한 백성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백성들일 뿐만 아니라 형제요 자녀들입니다. 모두 다 연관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시되 자신의 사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하나 사셨습니다.
특히 자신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심으로써 우리는 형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며 그리스도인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 위대한 서신 로마서 8장에서 똑같은 논증을 다루었습니다. 사도는 로마서 8장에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8장 14절. 이는 불가피한 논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초반부에서 이 모든 것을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육체에 속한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영적인 일들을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말입니다. 이들은 성령의 세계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다음 사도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때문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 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5절, 13절 이하 15절. 이 모든 것이 로마서 14장 바로 이 시점에서 말하는 바 속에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비본질적인 것들 자체보다도 이러한 것들에 관해 관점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다루는 이 사도의 논증에서 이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논점들에 대해서 우리의 견해나 판단은 다를 수 있습니다. 괄호 혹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닫고. 사도가 진실로 관심 있어 하는 요점이 이것입니다. 이 문제들에 대한 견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서로가 어떤 관계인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형제됨을 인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만일 이 원리를 항상 지켜왔다면 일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하지만 항상 교회는 이 요점에서 갈피를 잃고 방황해 왔습니다. 지난 수세기 동안 교회 이야기를 이처럼 비극적으로 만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항상 존재하는 위험은 이것입니다. 이 같은 견해상의 문제를 너무 높이 취급을 한 나머지 우리와 찬동하지 않는 사람들을 거의 원수로 봅니다. 심지어 증오마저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처럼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증오가 일어나게 되면 그 증오는 우상숭배나 어떤 특별한 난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견지하게 되는 특별한 견해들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형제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이처럼 큰 강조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와 서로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들을 원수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경쟁 상대에 있는 사람들로 보아서는 아니 됩니다. 교회는 비본질적인 문제로 나뉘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설정해 놓고 있는 원리가 그것입니다. 어떤 일들에 대해서 가족들이 의견 일치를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가정이 분열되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형제라는 용어를 도입해서 우리가 이러한 논점들을 어떠한 식으로 대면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로마나 고린도 교회도 사실상 이러한 문제로 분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나뉘어져 서로를 원수로 생각하며 싸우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비본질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얼마나 쉽게 혈기를 내는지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아니 된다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회 안에 어떤 불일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형제, 자매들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나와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들을 멸시하거나 비난하거나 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드러내려 하지 말고 대신에 그 사람이 오른쪽으로 돌아서게 하려는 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다룰 때 항상 가져야 할 정신은 그 일 자체보다도 훨씬 더 중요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형제를 돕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한 모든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형제라는 단어를 단순하게 사용하는 의도 속에 이 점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사도 바울은 한 단계 더 끌어나갑니다. 우리가 형제들이기 때문에 우리 중 어느 누구도 재판관이 아닙니다. 한 가정의 형제들은 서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자기네 문제를 아버지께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 형제들이 서로 다투는 문제를 판가름하는 이는 아버지입니다. 가정을 위해서 규칙을 정해놓는 이도 바로 아버지입니다. 한 형제가 다른 형제를 판단하는 것은 그 형제들의 관계에 대해 오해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판단은 아버지의 특권입니다. 바로 이 방식으로 사도 바울은 이 논증을 한 단계 끌어나가며 이 원리에서 저 원리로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이 점을 인식해야 한다고 사도는 말합니다. 이 같은 비본질적인 주변의 문제들 속에서 우리는 다 함께 형제들이며 한 주님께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는 이 원리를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 양편에 둘 다 적용시킵니다. 먼저 그는 믿음이 더 약한 형제에게 말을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바울이 여전히 더 약한 형제에 관해 2장 처음부터 가르쳤던 2절 교훈을 계속 견지하고 있음을 여러분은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점이 그토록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잘못을 가장 잘 저지르는 사람은 언제나 믿음이 더 약한 형제들입니다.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사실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이 점을 가르칩니다. 실제로도 이것이 사실임을 우리는 분명히 발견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먼저 믿음이 더 약한 형제에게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그런 다음에 그는 믿음이 강한 형제에게 사실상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면 믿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더 강한 너희는 어째서 너희 형제를 멸시하느냐? 어째서 너희 형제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느냐? 그대들은 다 잘못을 범하고 있다. 이것은 형제가 가져야 할 정신이 아니다. 서로 멸시하고 판단하는 것은 형제가 가질 마음이 아니다. 참된 형제 사랑의 특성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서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서로 도와주려 결심하며 서로 바르게 길을 인도하려 애쓰는 것이다. 이 같은 모든 난제를 접근하는 정신이 바로 이것이어야 한다. 우리는 지금까지 알아왔듯이 줄곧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하고 싶어하는 일은 이런 난제들을 바른 맥락 속에 놓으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원리를 붙잡아야 합니다. 이것은 매우 보편적인 적용 원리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들을 다루고 있다는 사실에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면 그 어느 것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제의 정신을 파괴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많은 영역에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예언이나 세례 등에서 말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모든 주제들, 특히 이 비본질적인 이 주변에 속한 문제들을 다룰 때 서로 형제라는 것을 인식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옳고 다른 사람은 그르다는 것을 입증할 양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로 이해하고 돕는 마음을 가지고 가능한 공통 결론에 이르기 위해서 서로 도와주고자 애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 구절을 통해서 제시된 첫 번째 새로운 요소입니다. 바울은 여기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요점은 10절 마지막에 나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영어 흠정역에서는 괄호 하나님의 심판대를 그리스도의 심판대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닫고. 바울은 로마 교회에 존재하던 구체적인 상황을 거론하면서 그리스도인이 행하는 모든 일은 항상 교회의 생활을 지배하는 근본적인 윤리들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는 이미 우리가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가 되심을 확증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여기에 정말 중요한 또 다른 원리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이시니 재판장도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주 되심에서 나오는 또 다른 추론을 묘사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볼 때 불가피한 일입니다. 그는 항상 이 점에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의 결과 중 하나는 주님이 재판장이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성경 역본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심판 보좌 앞에 설 것이기 때문이라. For we shall all stand before the judgment seat of God. 자, 다시 이것은 본문 비평 문제입니다. 고대 문건들을 검증하는 문제입니다. 사실상 어느 것이 바른지 결정할 수는 없는 요점입니다. 이러한 증거 문건들을 다시 읽고 나서 나는 흠정역을 편들어 그리스도의 심판 보좌라고 말하는 것이 틀림없이 옳다고 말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이게 어떤 차이를 가져오나요? 어느 중대한 문제인가요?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 자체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요점은 이것입니다. 매우 흥미를 가진 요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다음 요점은 보편적으로 하나님이 재판장이시라는 데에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하고 아브라함이 묻습니다. 창세기 18장 25절에서 하나님은 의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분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권세를 자신의 아들에게 넘기셨습니다. 이 점은 신약 성경이 이 문제에 관해서 비밀을 열어주는 지점이자 우리를 매우 흥미롭게 만드는 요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이 점을 가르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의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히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요한복음 5장 20절 이하 22절. 자, 이보다 더 분명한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른 일에 더하여 이 심판의 문제를 아들에게 넘겨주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덴에서 설교할 때 같은 것을 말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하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 말씀. 사도 바울은 또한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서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야 함을 말했습니다. 이처럼 신약 성경은 보편적으로 하나님께서 궁극적인 재판장이시지만 그 심판하시는 일을 아들에게 위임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은 우리가 여기서 다루고 있는 이 특별한 번역문에 대해서 매우 흥미로운 빛을 던져줍니다. 이것을 훨씬 더 흥미있게 만드는 것은 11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거기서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하며 인용합니다. 이사야 45장 23절 말씀에서 인용해 나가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와 같이 여기서도 사도 바울은 매우 자유롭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정확하지 않습니다. 지나치면서 이 점에 대해 잠깐 여러분에게 한번 상기시켜 드리기 원합니다. 이것으로 인해 어느 누구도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고등 비평가들은 이 점을 크게 인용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축자적으로 영감되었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그 점을 입증했다. 왜냐하면 그는 구약 성경을 인용하며 단어를 고를 때 다르게 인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가 다루고 있는 상황에 맞게 적용하여 자기 나름대로 번역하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보다 단순한 대답은 구약 성경 기자들을 감동하신 성령께서 사도 바울도 감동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어떠한 변화도 시도하지 않습니다. 다만 성령께서 일하셨는데 구약 성경 기자에게 분명하지 않았던 의미의 부분을 사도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자신의 말씀을 사용하셔서 어떤 때는 가리워졌던 의미를 밝혀주시며 또 다른 때는 그 의미의 다른 부분을 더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번역에 관한 전체 요점 괄호, 바로 이 점이 사도가 강조하고 싶어하는 요점입니다. 닫고. 전체 요점은 우리 모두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앞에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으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이것이 요점입니다. 무릎을 서로 간에 꿇어서는 아니 됩니다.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무릎을 꿇음으로써 상대방의 권위를 인정하는 셈이요, 특권과 권세를 인정하는 셈입니다. 하나님께서 재판장임을 인정하는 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에게는 무릎을 꿇지 마라. 내가 재판장이다. 너희는 내게 무릎을 꿇고 나에게 직고하여야 한다. 이것은 매우 위대한 진술입니다. 하나님께서 재판장이시라는 사실을 역설하는 진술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더 나아갑시다. 사도 바울은 여기서 마지막 심판 때 온 세상이 하나님이 재판장이심을 아뢰고 고백하게 될 것이며 그의 심판은 의롭고 정당하다는 것을 인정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거슬러 어떠한 불평의 근거도 가지지 못하게 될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 인용구가 가진 진정한 의미입니다. 바울의 결론은 이러합니다. 이러한 것들에 비추어 보면 우리 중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재판장 노릇을 하려는 것처럼 괴이하고 우스꽝스러운 일은 있을 수 없다. 물론 특별히 형제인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더 말할 필요도 없다. 자, 여기서 이 위대한 진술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자세히 따져보아야 할 어떤 중요한 원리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12절에서 요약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여기서 그는 이사야 45장 논증을 완성합니다. 10절에서는 하나의 전체적인 진술을 하고 있고 11절에서는 성경을 인용하여 그 점을 실증합니다. 그런 다음 12절에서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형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통해 무엇을 배웁니까? 분명히 첫 번째 요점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시고 성자 하나님, 복되신 삼위 중 제2위격에 해당되신다는 점입니다.